내 나이에 필요한 영양제는 뭘까? 십 대부터 구십 대까지 연령별 권장 영양제 동의명가가 알려드릴게요. 청소년기에는 종합영양제를 추천해요. 몸의 균형 및 성장이 중요한 시기이므로 비타민A, 비타민 B, 비타민 C, 아연, 칼슘이 들어있는 종합영양제를 선택하는 걸 권장합니다. 이십에서 삼십 대에는 비타민 B군을 추천해요. 피로와 스트레스가 많고 과식, 과음으로 인해 에너지 대사를 돕는 수용성 비타민이 부족하기 때문에 비타민 B군을 추천합니다. 사십에서 오십 대에는 항산화제를 추천해요. 갱년기가 찾아오는 시기. 여성의 경우 폐경으로 인한 골다공증 발생 위험이 높아져 이를 방지하기 위한 항산화제 영양제를 추천합니다. 육십에서 구십 대에는 오메가삼 지방산을 추천해요. 육십 대 이상의 경우 노화에 의한 질병이 발생해요. 특히 오메가삼 지방산은 체내에서 만들지 못하므로 음식이나 영양제로 섭취가 필요합니다. 건강을 위해 나에게 맞는 영양제를 올바르게 잘 섭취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건강한 삶을 위한 규칙적인 운동도 잊지 마세요.